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송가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전유진 양이 송가인 씨를 보고 트로트 가수를 시작하게 된 사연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앞서 전유진 양은 이천육 년생으로 올해 십오 세이며 삼월 십사일 사랑하시렵니까? 라는 곡으로 데뷔했는데요. 과거 전유진 양은 케이비에스 트로트가 좋아에 출연해 나이 십사 세 트로트 꿈나무라고 소개가 되며 가족과 함께 긴장된 모습을 보인 바 있는데요. 전유진 양의 아버지는 딸에 대해서 처음 참가한 가요제에서 바로 대상을 수상했다. 유진이가 흥도 많고 트로트를 정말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어머니 역시 딸에 대해서 올해 칠월 포항 해변 전국 가요제에서 대상을 받았다. 국악 전공자와 보컬 트레이너 등 쟁쟁한 실력자들이 참가해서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대상이라는 결과를 얻었다라며 부연했는데요. 전유진 양은 처음 나가는 무대라서 정말 큰 기대를 하지 않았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긴장을 많이 했는데 막상 올라가니 괜찮더라 라며 미소를 짓기도 했습니다. 이게 바로 무대 체질인데요. 또한 대상 상금은 칠백만 원이었으며 아버지 임플란트 비용으로 쓰고 싶다고 효녀의 모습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이후에 전유진 양은 트로트를 시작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꺾을 때 희열을 느껴서 트로트를 시작하게 되었다. 친구들이랑 노래방을 갈 때 발라드나 다른 아이돌 가수들의 노래를 부르는데 내가 자꾸 꺾다 보니 아이들이 이상하다고 하더라. 그래서 트로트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다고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더불어 이천십구 년에 방송되었던 티비조선 미스트롯 원의 송가인 씨를 보고 큰 매력을 느껴 따라한 것이 트로트를 시작한 계기라고 전했는데요. 전유진 양은 자신만의 특기를 갖고 싶었는데 송가인 씨를 따라하다 보니 잘하는 것 같았다고 덧붙였습니다. 사실 송가인 씨를 롤모델로 삼는 트로트 꿈나무들이 정말 많습니다. 현재는 제이의 송가인이 누구인가를 말할 정도로 송가인 씨의 존재감은 단연 독보적인데요. 앞으로의 송가인 씨의 행보가 더더욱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송가인 씨가 정규 이 집으로 역대급 컴백을 합니다. 지난 십칠일 송가인 씨의 소속사 측에서는 송가인 씨가 오는 십이월 이십육일 자신의 생일을 맞아 팬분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한 앨범을 발매한다고 밝혔는데요. 이 소식은 굉장히 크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송가인 씨의 컴백은 정규 일 집 앨범 엄마 아리랑 이후 약 일 년 일 개월 만입니다. 송가인 씨의 이번 정규 이 집은 자신을 항상 응원을 해주는 팬분들에 대한 고마움을 담아 특별히 열과 성을 다했다는 후문이 있는데요. 앞서 송가인 씨와 팬덤 어게인 분들은 이례적인 행보를 보였었습니다. 팬분들은 굿즈를 자체 제작하는 등 가수의 활동을 물심양면으로 서포트해왔으며 송가인 씨는 팬분들과 활발하게 소통하며 유대관계를 쌓아왔는데요. 발매하는 곡마다 트롯 장인의 면모를 갱신하는 송가인 씨의 신곡 발표는 팬분들뿐만이 아니라 일반 대중분들의 기대도 더욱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송가인 씨의 생일날인 십이월 이십육일에 맞춰 발매가 되는 정규 이 집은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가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정말 기대가 많이 되네요. 자, 끝으로 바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종일님의 댓글입니다. 송가인님 good news 감사합니다. 돌곰별곰님 화이팅 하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좋은아침님께서 송가인님 소식 감사하여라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박옥남님의 댓글입니다. 별곰돌곰님, 송가인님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블리블리 송가인님 최고의 가수 기부천사 팔색조 파이팅 응원합니다. 대박나세요. 사랑합니다. 팔방미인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항상 좋은 댓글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박상희님의 댓글입니다. 감사합니다. 송가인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끝으로 하정래님께서 돌곰별곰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인 것 같아요. 자주 우리 가인씨 소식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가인씨 충만한 소식 고맙습니다. 추운 날 감기 유의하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외에도 영상 시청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이십육일날 발매가 되는 송가인씨의 정규 이 집 앨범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날씨가 추우니 감기 조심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으시기 바랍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송가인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